내가 안 내서 없는 건가?
한 세트를 두 개 범위로 나누래.
하세요.
맞아, 내가 한 게 맞아, 이거.
저요?
아, 그냥 해.
아, 진짜 찍지 마.
나 기억 안 나.
아, 얼굴 나왔어?
아니.
그러니까 뽑으면서 하는 거야. 살리가지고 나누는 게 아니라.
하지 마.
그거 놀리지 마.
하고서.
아니야, 뽑으면 이렇게 갖는 거야. 원래 막 이렇게 어.
그러니까 그거 나누면 안 되지.
나야? 저희, 아, 네.
그래, 맞춰서 제일 많이 가져간 사람이
쌤 차례.
네?
맞추면은 가져가는 거지. 두 세트씩 놔가지고 하나씩 뽑는 거야. 맞춰가지고. 근데 얘가 그랬어.
하는 거 맞아? 근데 너는 너무
하세요.
어, 너무 느리잖아.
야, 그 제목을 뭐라 그래?
어?
가위바위보.
제목은 뭐라 해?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쌤 차례예요.
가위바위보.
보드게임 하는 여자.
1등. 가위바위보.
더 하면 됩니까?
아, 뭐야?
아, 우리도 해야 되는 거야? 가위바위보. 2등.
목록이요. 잠시만요.
1, 2, 3,
아, 근데 안 된다.
너무 느리잖아, 이거는.
차례요?
끝이요. 응.
맞아?
그래, 이거 아니라고. <laughs> 몇 번 말해. 아, 다 이거 나눴는데, 씨.
이제 끝내. 이제 끝내.
왜?
아니야, 그냥 이거
너 이미 1분을 넘어갔어.
<clears throat> 끝까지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?
이게 너네 할 줄은 아는 거지?
어차피 다 너는 할 줄 아니까는 하자 하겠어?
아니야, 괜찮아. 아, 나지?
10분, 야,
나 못 믿는 거야.
응.
끝이면 끝이라 말해줘, 얘들아.
네.
야, 10분이 되면 끝낼게.
아니야, 저번에 뭐야.
야, 10분 겁나 긴 거야.
주의하고 이제 시켜갖고.
나 20장. 어?
누구 얼굴 하나라도 나오면 안 돼?
귀여워. 어? 어, 난 나와도 돼.
왜?
그냥.
10장이고, 아, 20장.
왜 이렇게 얼굴 나오는 거 싫어?
그냥.
그냥이 아니잖아.
거기 붙여주세요.
난 얼굴도 나왔어. 오,
자, 20장. 언니 20장 해.
20.
해. 줘. 줘.
또 찍을까?
쌤 거기 있는 4 좀 주세요.
10장.
빨간 4, 빨간 4.
촬영에 열중하시네.
얼굴 나오기 싫음. 응? 오,
나 주장이 좀 그런데 그냥 하지 마.
오, 오, 큰일 날 뻔했네. 서동준 쌤 얼굴 나올 뻔했어.
어, 뭐야 이거?
끝이요.
어, 언니랑 나랑 대학교!
끝이요.
서울대학교! 와, 전주대학교, 그 다음에 아주대학교.
아, 키 받아요.
쌤, 잠깐 전화가 왔네요.
준현이 다 거야? 응.
나 안 해.
그걸 왜 가져가?
왜?